이곳은 가평군 북면 제령리 막골 입구라고 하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 버스 정류장에서 차량 약 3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네, 이곳은 가평군청에서 차량으로 약 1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산 중턱 안온한 곳에 터잡고 있는 대지와 전 포함해서 총 면적은 1040평이고요. 건축 면적 약 20평대의 주택 한 동과 찜질방을 갖추고 있는 산속 천혜의 환경을 갖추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인접해 있는 곳으로 교통 접근성이 양호한 곳이고요. 주변은 펜션과 캠핑장, 음식점 등 제2종 근린생활시설들이 혼재하고 있는 곳으로 민가에서 가까운 곳이지만 산속에 터잡고 있어서 주거환경이 매우 양호한 곳입니다. 가평 연인산과 명지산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본부동산을 끼고 청정한 1급수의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숲속에 위치하고 있어서 프라이빗한 주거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산속 조용하고 안온한 곳에 터잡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윤선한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지금 가평군 북면 제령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실 중개 대상물은 1급수가 흐르는 계곡에 접한 산속, 현재 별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동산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부동산의 소유권은 현재 서울에 계시는 분이 주말마다 별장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부동산인데요. 총 5필지, 면적은 1040평입니다. 이 부동산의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총 5필지, 총 면적은 1040평입니다. 폭 4m 미만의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주택이 있는 상단부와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하단부까지 해서 총 면적은 1040평이고요. 도로에는 광역 상하수도 전기 통신이 들어와 있습니다. 본 토지와 접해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계절 물이 마르지 않은 1급수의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는 계곡에 접해 있는데요. 계곡 옆 구거부지를 일부 점용하고 있어서 실사용 면적은 약 1200평 정도 됩니다. 본 대지에는 경량 철골 구조의 건축 연면적 약 20평의 주택 한 동이 있고요. 주택 아래 찜질방이 하나 있습니다. 본 대지 위에 현재 공사 중인 저곳은 펜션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변 축사 등 해모시설이 없는 청정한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현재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이 별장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집은 남서향 집으로 일조량이 좋은 집이고요. 거실을 넓게 배치를 했습니다. 넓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 옆에 주방과 욕실이 있습니다. 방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집의 난방연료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광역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찜질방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외부에 있는 건물은 찜질방 건물입니다. 본 토지 아랫부분에 계곡이 있고요. 이 부동산의 공부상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공부상 총 면적은 5필지 1040평입니다. 본토지 하단부 아래
저 밑에 찜질방.
주택 아래 찜질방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 내부에는 다양한 수종의 수목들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본토지 내부에는 다양한 수종의 유실수와 조경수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